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별별 한국사 중등 세계사 담당하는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역사란 최태성! 네, 여러분들 이름 함께 부르면서 화이팅! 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요. 어허, 이 일본의 어떤 그 이후의 모습, 일본이 이제 일단 미국에 의해서 강제로 문이 열렸잖아요. 어, 그리고 나서 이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아주 강력한 천황 중심의 집권, 중앙 집권 체제를 지금 형성해 놓았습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이 일본 이후의 모습은 어떻게 변할까요? 짠! 자, 일본의 침략과 조선의 개항, 이 내용을 볼 텐데요. 자, 메이지 유신 이후에요. 바로 중앙 집권 체제를 강화했다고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자본주의 발달로 제품 판매 시장의 개척의 필요성이 고조되었고 정한론이 등장되었다. 무사계층의 불만을 해외로 돌리려는 목적이었다. 이거는 제가 앞에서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세계사의 어떤 흐름은 시민혁명 또는 그 다음은 바로 산업혁명, 그 다음에 제국주의, 이런 모습, 이런 패턴으로 주로 간단 말이에요. 일본 같은 경우에도 어떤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물론 이게 이제 시민혁명은 아니죠. 위로부터의 개혁이었기 때문에 시민혁명이라고 보기 어렵지만 어쨌든 정치체제의 변화를 이끌어낸 거예요. 그 정치체제의 변화를 이끌어내고 이제 산업혁명, 네, 굉장히 그 산업이 발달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똑같이 일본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신들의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시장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런 시장 확보를 위해서 또 이제까지 어떤 그 무사들의 어떤 불만, 왜냐면 사무라이들이 그냥 바로 그냥 자신의 어떤 신분이 그냥 아무것도 아닌, 예, 그런 어떤 상태가 돼버렸잖아요. 신분제가 갑자기 평등해지는 바람에 메이지 유신에 의해서 그런 무사들의 불만도 또 달래줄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면서 이 정한론 이런 것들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일본의 대외 침략을 볼까요? 류큐, 오키나와. 류큐 왕국을요 무력으로 점령하고 병합을 합니다. 그래서 오키나와 현, 여러분들 메이지 유신에서 제가 폐번치현 설명드렸죠? 예, 번을 없애고 현을 설치한다. 중앙에서 지방을 강력하게 다스릴 수 있는 현, 바로 그것을 오키나와에도 설치합니다. 아, 나중에 여러분들 왜 그, 그 프로야구 보면 왜 오키나와에 가서 이렇게 전지훈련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예, 남쪽에 있어서 굉장히 따뜻하거든요. 바로 그 오키나와, 아, 이때, 이때 병합이 되었네요.
어허. 그리고 조선. 이 조선은요, 바로 운요 사건. 이 운요 사건 뭐냐면요, 이 강화도 지역 쪽으로 와가지고 우리를 위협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이 일본이 미국에 의해서 포함 외교에 의해서 개항하잖아요. 그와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도 강화도에 와가지고 포함을 뻥뻥뻥 터뜨리면서 우리를 위협했던 것이죠. 당연히 우리는 그에 맞설 수밖에 없었고, 이런 것들이 빌미가 되어서 너희들 우리랑 싸울래 전쟁할래 예, 라고 하는 그런 모습들. 이때 조선은 흥선대원군이 있었더라면 아마 싸웠겠죠. 하지만 흥선대원군은 물러났고 고종 친정, 고종이 직접 정치를 다스리는 과정 속에서 흥선대원군의 통상수교 거부하는 좀 다른 정책 노선을 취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 운요 사건을 계기로 해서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고 개항하게 됩니다. 어, 그러네. 청나라는 영국에 의해서 문이 열렸고, 일본은 미국에 의해서 문이 열렸고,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우리는 일본에 의해서 문이 열리게 된 겁니다. 문이 다 열리긴 열렸는데 어쩜 이렇게 세 나라가 다 똑같이 다 강제로, 강제로 개항을 한 그런 어떤 공통점은 분명히 가지고 있네요. 자, 이 청일전쟁과 동아시아 관계 변화인데, 자, 그 배경을 볼게요. 이 조선을 둘러싸고요. 자, 이러다 보니까 일본과 청이 대립을 합니다. 왜냐하면 전통적으로 이 조선의 종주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 중국, 청나라. 그런데 어, 일본이 지금 와가지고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면서 일본 상인들이 쭉쭉쭉쭉 들어오고 있고, 어, 그리고 일본 정치인들이 쭉쭉쭉 들어오면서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는 거예요. 청나라 입장에서는 헐, 뭐니? 너 일본 뭐니? 라고 생각을 하겠죠. 이러면서 청과 일본이 조선을 사이에 두고 대립할 수밖에 없는 구도가 펼쳐지는 겁니다. 조선을 둘러싸고 일본과 청의 대립. 자, 그 과정에서 동학농민운동이 조선에서 발발합니다. 동학농민운동이 조선에서 발발하자 텐진조약. 자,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그 청과 일본이 부딪히게 되는 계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갑신정변. 조선에서 벌어졌던 갑신정변. 이 갑신정변 이후에 또 한 번이 이제 동학농민운동이 되는 겁니다. 동학농민운동. 이 갑신정변은 이제 팔십사 년도에, 또 십 년 뒤 동학농민운동은 예, 구십사 년도에 예, 이렇게 펼쳐지게 되는데, 이 갑신정변 때는 뭐냐면 이 조선 내에 급진개화파들이 있었어요. 김옥균을 필두로 하는 급진개화파들. 이 급진개화파들은 바로 일본 메이지 유신을 모델로 해서 근대적 개혁을 단행코자 갑신정변을 일으킵니다. 일종의 쿠데타를 일으킨 셈이죠. 이때 일본이 이 급진개화파를 도와줘요.
어, 그런데 당시 어떤 집권 세력들은요, 온건개화파들이었어요. 바로 청나라의 양무운동, 중체서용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근대화시키겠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이었거든요. 이들을 급진개화파 친 거야. 자, 그 과정에서 급진개화파의 뒤에는 일본이 있고 또 온건개화파의 뒤에는 청나라가 있는 것이죠. 이 두 세력이 어디서 부딪혔냐면 바로 창덕궁에서 부딪힙니다. 여기서 일본이 완전히 깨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때 체결했던 조약이 있다고요. 이때 체결했던 조약이 뭐냐면 바로 텐진 조약이라는 거예요. 텐진 조약. 자, 이 텐진 조약의 내용이 뭐냐면, 야, 여기 지금 창덕궁이라고 하는 이 좁은 공간에서 이 청나라와 일본 양국이 부딪혀서 전쟁 직전까지 가는 모습을 보니까 어, 이거 화약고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안 되겠다. 일단 양국 군대가 조선에서 철수하자. 그리고 혹시 군대가 이 조선에 파병할 일이 생기면 상대국에 그 사실을 알리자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이 텐진 조약이. 어. 그러니까 양국군 철수 그리고 통보. 철수와 통보예요. 철수와 통보. 여기 핵심적 키워드야. 텐진 조약에서. 그런데 동학농민운동이 발생하자 조선 정부가 청에게 에스오에스를 쳐요. 진압해달라고. 그래서 청정부에서 군대를 파병을 시켜요. 자, 아까 이 텐진 조약에 의해서 여러분들 파병할 때는 어떻게 한다? 상대국에 통보한다. 그래서 청나라가 일본에 통보하는 거예요. 그러자 일본도 군대를 끌고 조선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바로 그 얘기입니다, 지금. 이러면서 바로 청일전쟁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일본은 십 년 전 그 갑신정변, 이 창덕궁에서 한번 당했던 그 경험들을 언젠간 되갚아줘야지 라고 칼을 갈고 있었거든요. 십 년이라는 시간을 보낸 겁니다. 자, 이러면서 일본이 아산만의 청함대를 공격했고요. 예, 뤼순항을 점령합니다. 그리고 황해해전과 평양전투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어, 일본이 이겨요. 여러분, 이건요 굉장히 중요한 그런 결과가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미 앞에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왜 중국이 양무운동에서 변법자강운동으로 옮겨갔을까? 양무운동에서 변법자강운동으로 옮겨간 그 결정적 계기가 바로 청일전쟁이었다. 중국은 이제까지 중체 서용에 입각해서 중국의 몸은 그대로 있고 서양의 어떤 무기 기술만 받아들이는 방식의 어떤 양무운동을 전개했는데, 서양의 많은 것들을 제도나 무기나 이런 것들을 쭉쭉 흡수했던 메이지 유신에 성공했던 일본과 한판 붙었다는 얘기죠. 문명개화론과 중체서용이 붙은 거예요. 누가 이겼어요? 일본이 이겼다고요. 이러면서 이 중국 내에서 아, 양무운동은 안 돼. 우리도 일본처럼 메이지 유신처럼 확 서양의 근대 문물을 받아들여야 돼 라고 하면서 변법자강 운동으로 옮겨간다 그랬잖아요. 그 계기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자, 일본이 청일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시모노세키 조약을 체결합니다. 자, 이 조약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어, 일본의 배상금 지불했고요. 랴오둥반도와 타이완을 할양하게 됩니다. 자, 이 시모노세키 조약 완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청일전쟁의 계기가 바로, 청일전쟁의 결과가 바로 시모노세키 조약이에요. 발음을 좀 조심하십시오. 네. 이놈의 새끼! <laughs> 이렇게 누가 얘기하더라. <laughs> 아니, 시모노세키입니다. 시모노세키. 아시죠, 여러분들? 자, 이 시모노세키 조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청일전쟁의 어떤 결과로 지금 나오게 된 거예요. 아, 여기서 여러분들 어떤 조항이, 이거 제일 조가 뭐냐면요. 바로 청은, 청은 조선에서 이제 완전히 손 뗀다. 이 내용이 들어가요. 청은 조선에서 완전히 손을 뗀다. 아, 라는 내용이 들어갑니다. 일본이 이긴 거니까요. 예. 십 년 만에 그 원수를, 일본 입장에서 그 원수를 갚은 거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일본이라는 나라 이렇게 무서운 나라에 십 년 동안 칼을 간 거잖아요, 지금요. 그죠? 그리고 랴오둥반도, 바로 요동반도에 일장기를 꽂게 됩니다. 삼백 년 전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욕망, 바로 정명가도, 명나라를 정벌하겠다 라고 하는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그 욕망을 바로 이 일본이 이뤄낸 거죠. 정말 이게 또 참 역사가 참 이렇게, 예? 그리고 이 타이완, 타이완도 할양하는 어떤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자, 시모노세키 조약에서 랴오둥반도와 타이완 할양 완전 중요해요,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기. 예, 랴오둥반도 할양과 타이완의 할양 완전 중요합니다. 시모노세키 조약, 청일전쟁의 어떤 결과물이에요. 시모노세키 조약이. 조선에 대한 일본의 영향력 강화했고요. 일본이 배상금을 바로 군사력 증강에 또 사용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 자, 청일전쟁 결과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 청이 조선에서 손을 떼었다. 랴오둥반도를 할양했다. 그리고 타이완을 할양했다. 라고 하는 거 완전 중요하고 시험에 꼭 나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기, 반드시 기억하기. 청일전쟁의 결과 시모노세키 조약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일본은 축제의 분위기입니다. 샴페인을 빵빵빵빵빵빵빵빵빵 터뜨리고 있었죠. 와우! 우리가 삼백 년 전에 그 위대한 일을 드디어 이루어냈다. 일본 입장에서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똑똑똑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야, 누구, 누구 마음대로 여기를 니네들 차지해. 어, 야, 너희들 내가 누군지 알아? 러시아스키, 러시아스키, 러시아스키. 어디를 마음대로 와서 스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본 너무 당황합니다. 근데 우리 저기 청일전 이겨서 여기 이게, 이게 야, 여기 우리 구역이 스키. 여기 우리 구역, 우리 구역. 우리한테 왜 화약도 합장 안 받고 너희들 뭐, 뭔데? 뭔데 마음대로 이렇게 깃발 꽂아. 깃발 가지고 가라. 이게 바로, 예, 바로 삼국간섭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삼국간섭. 바로 일본이 랴오둥반도를 차지했고요. 이 부동항을 확보하던 러시아의 불만이 커지면서 러시아가 프랑스와 독일을 끌어들여서 일본에 압력을 가한 거죠. 일본이 청나라는 이겼지만 러시아, 어이구, 그 당시 강대국인데 러시아를 상대로 싸워서 이긴다는 건 불가능했기 때문에 결국 일본은요, 청나라의 랴오둥 반도를 반환합니다. 그리고 러시아에 대한 적대감은 심화되겠죠. 그죠? 결국 랴오둥 반도를 반환, 돌려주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일본으로서 입장이 어땠을까요? 야, 대박이죠. 자, 일본이요. 이게 참 무서운 나라라 이게 뭐냐면 십 년 전 천팔백팔십사 년 아, 그 갑신정변 때 이 청에 대했던 치욕을 십 년 뒤에 청일전에서 갚죠. 똑같이 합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그 삼국 간섭에서 겪었던 그들의 적대감, 이걸 또 십 년 동안 칼을 갈아요. 러시아, 러시아 가만두지 않겠어 하면서 칼을 가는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또 러시아와 한판 붙습니다. 이게 바로 러일 전쟁이 되는 거예요. 러일 전쟁. 와우. 청일 전쟁의 그 배상금을 이 중공업에 이제 발전을 하거든요. 중공업에 이제 막 쏟아 부으면서 굉장히 어떤 무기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발전을 시켜요. 그런 어떤 국민들의 자신감과 군인들의 어떤 지위 상승, 그리고 러시아의 남하를 견제하던 영국과 제일 차 영일동맹을 체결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이 러시아의 라이벌은 영국이야. 그럼 그 영국과 손을 잡아서 러시아를 견제하면 될 것이야. 라고 해서 일 차 영일동맹을 체결하죠. 그리고 러시아는요, 만주에서의 세력을 확대하고요, 한국에 대한 영향력 행사, 뭐 아관파천, 대한제국, 러시아가 빵빵하게 지금 뒤를 받쳐주고 있는 상황. 자, 이런 러시아와 일본이 붙습니다. 자, 러시아가요, 용안포에, 용안포는 이제 어디냐면 여러분들 그 압록강 있잖아요. 압록강에 있는 어, 곳입니다. 거기 이제 군사기지를 건설한 후에 이제 조선한테 조차를 요구하는 거예요. 이거 오래 쓰겠다. 어, 우리한테 빌려줘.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일본이요, 러시아의 이런 것들 빌미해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 이, 이 조선에 함부로 러시아가 들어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라고 해서 러시아의 그 군항인 바로 뤼순항을 공격하게 됩니다.
일본이 봉천전투에서 러시아 군대 쓰시마섬 일대에서요, 바로 발틱 함대를 격파하고 승리하게 됩니다. 어, 대박. 러시아를 이겨요. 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을까? 엄청나죠? 자, 결국 이 미국의 중재로 이 포츠머스 강화조약을 체결합니다. 자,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청일전쟁의 결과 체결한 조약은 시모노세키, 시모노세키 조약. 오케이. 러일전쟁의 결과로 체결한 조약은 바로 이 포츠머스 조약, 포츠머스 강화조약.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일본이 한반도에 대한 독점적 권리를 확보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시모노세키 조약을 통해서 청나라가 조선에 떨어져 나가죠. 그죠? 바로 이 포츠머스 강화조약을 계기로 해서 러시아가 또 조선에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이제까지 이 조선에 발을 들여놓고 있었던 청나라와 러시아가 시모노세키 조약과 포츠머스 조약으로 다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것이고, 이제 온전히 일본만이 조선의 영향력을 행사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랴오둥 반도의 이 조차권과 남만주 철도 부설권을 확보하면서 사할린의 일부마저도 차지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 영향을 볼게요. 한반도에서의 일본 영향력이 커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포츠머스 강화조약 보세요. 예, 랴오둥 반도의 조차권 다시 가져갑니다. 예, 남만 철도 부설권, 사할린 일부를 좀 차지하는 이런 것들이 바로 포츠머스 강화조약의 내용이다. 한반도에서 일본 영향이 커졌고요. 예, 바로 을사늑약을 통해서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강탈했죠. 일본이 한국을 강제 병합하면서 결국 국권을 강탈해 갑니다. 이게 바로 러일전쟁의 결과죠. 이렇게 일본은 여러분들 보다시피 자신의 어떤 메이지 유신 이후에 산업혁명을 통해 가지고 그 시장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한반도로 끊임없이 침탈, 야욕을 보이게 되었고, 결국 그것은 청나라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일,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 목적을 이뤄내게 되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우리는 너무나도 아픈 시기를, 아픈 시간을 겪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저는 이 과정을 한번 별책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일본이 그 제국주의의 어떤 그 모습으로 아, 탄생이 되는 어떤 그 과정까지도 살펴봤습니다. 아, 정말 우리한테 너무 아픈 그런 모습이네요. 자, 저 이렇게 아시아의 모습을 지금 살펴봤습니다. 아, 아시아가 정말 이런 식으로 서구 열강에 의해서 변화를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엄청난 변화가 지금 있었죠. 자, 이제 우리의 시선을 저 옆쪽, 예, 인도와 동남아시아 이쪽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